여러분 안녕하세요. 명품 스포츠 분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명품입니다. 분석에 앞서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적중에 도움이 되는 명품 분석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먼저 오늘 명품이 분석할 첫 번째 경기는 우디네세 대 라치오의 경기입니다. 우디네세는 베로나 원정에서 대패했고 라치오는 리그 연승으로 6위로 올라섰습니다. 우디네세는 토리노를 제압하고 연패를 끊었지만 베로나 원정에서 대패를 당했습니다. 백3를 가동하며 수비적으로 임한 원정이었지만 전혀 수비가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아스날에서 데려온 마리가 베카오와 함께 중앙 수비로 나섰는데 베로나의 빠른 침투에 뒷공간을 내줬고 수비형 미드필더 아얄로는 수비를 보호하는 역할에 실패했습니다. 이적 시장에서 별다른 보강을 하지 않은 영향이 서서히 나오는 것으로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라치오는 주중 유로파 플레이오프에서 포르투의 패배를 당했습니다. 자카그니의 선제골이 나왔지만 연속골을 허용했습니다. 그래도 경기 내용상으로는 원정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리그에서는 최근 4경기에서 3승 1무를 기록 중인데 그 기간 9골을 넣으며 한 골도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수비진이 필리피니를 중심으로 탄탄한 라인을 유지 중이고 바시치와 알베르토가 중원에서 수비 라인을 잘 보호하면서 실점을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경기 라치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임모빌레가 부상 여파로 이번 경기를 쉬어갈 수도 있지만 자카그니와 페드로, 안데르손의 공격진이 가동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원의 경기력이 떨어지는 우디네세 상대로 레이바와 밀린코비치 사비치, 바시치가 중원에서 우위를 가져가면서 공격진에 많은 기회를 제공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반면 우디네세는 데울로페우와 석세스의 단순한 공격 조합으로는 남은 시즌에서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두 번째 분석 경기는 빌바오 대 소시에다드의 경기입니다. 빌바오는 리그 8위를 기록 중이고 소시에다드는 그라나다전 승리 이후 연승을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빌바오는 지난 라운드에서 마요르카에 패하며 무패 기록이 멈췄지만 원정에서 두 골을 뽑아내는 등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파델레이에서 준결승에 올라간 관계로 두 대회를 병행하는 피로감이 선수들에게 있었고 마르티네즈가 부상으로 빠진 수비 라인이 아쉬운 모습입니다. 그래도 비비안이 수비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고 베스가와 알바레즈가 중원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바오가 자랑하는 가르시아와 무니아인 베렝게르의 공격진도 페이스가 좋은 상황입니다. 소시에다드는 주중 유로파 리그 플레이오프 관계로 독일 원정에 다녀왔습니다. 라이프치히 상대로 후반 37분까지 앞서가는 등 선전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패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경기에서 쇠를로스와 포르투 등 공격진이 풀타임을 소화했고 메리노와 웨야사발 등 팀의 핵심 선수들도 긴 시간을 출전했습니다. 유로파 원정 이후 휴식일이 굉장히 짧았기에 이번 원정 경기가 부담스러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는 이번 경기 언더를 예상합니다. 빌바오는 다득점으로 이기는 스타일이 아니고 체력적 부담이 큰 소시에다드는 무리하기보다는 웅크리고 경기에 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빌바오는 홈에서 어느 팀보다 강점이 확실한 팀이기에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습니다. 소시에다드는 메리노와 게바라 등 수비력이 출중한 3선을 가동하며 빌바오의 공세에 대항할 것인데 중원에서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 양팀 모두 안정적인 수비 전력을 보유하고 있기에 쉽게 골을 기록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판단합니다. 정리해보면 우디네세 대 라치오의 경기는 라치오 승리, 빌바오 대 소시에다드의 경기는 언더를 예상합니다. 오늘 명품 분석으로 해외 축구 두 경기 분석해드렸습니다. 명품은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명품과 함께 적중하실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국내외 스포츠 경기들 분석을 도와드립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